보험 유튜브를 하면서 보험은 필요 없다, 그 돈으로 차라리 저축을 해라 라는 댓글도 많이 달리고 심지어 실비까지 필요 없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다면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자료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보험회사들이 실비로 인해 매년 조 단위의 손해를 보고 있다는 자료인데요. 보험회사들이 손해를 본다? 그 뜻은 반대로 소비자들이 이득을 볼 수 있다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내가 사용한 병원비의 대부분을 돌려주는 실비보험은 반드시 가입해야 하며 그에 맞는 보험금 청구도 꼭 제대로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보험금 청구를 아무 생각 없이 하다가 정말 돌이킬 수 없는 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실비를 가입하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숙지해야 할 내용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걸 제대로 모르고 계신다면 적게는 수십만 원부터 많게는 수천만 원의 보험금 수령이 어려워질 수 있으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안녕하세요, 건댕팀장입니다. 혹시 아직 실비 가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워낙 중요하다는 것을 다들 알고 계시고 혜택도 많다 보니 실비보험 없는 분들을 뵙기가 어려울 정도입니다. 실비보험은 병원에서 입원을 하셨으면 최대 오천만 원까지 보장을 받으실 수 있으며 자기부담금을 제외하더라도 거의 대부분의 비용을 돌려받을 수 있는 보험이다 보니 보험금 청구도 꼼꼼하게 하실 텐데요. 막상 청구를 하려는데 주변에서 보험금 청구는 바로 하면 안 된다, 보험금 청구를 아무것도 모르고 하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들어보신 적이 있어서 망설였던 분들도 계실 겁니다. 실제로 보험금 청구를 하는 과정 속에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문제점은 치료 직후에 바로 청구를 하는 것과, 두 번째는 청구했다가 보험사의 요청으로 서류에 서명을 했는데 문제가 되는 경우로 나뉩니다. 그럼 먼저 치료 직후에 바로 청구해서 문제가 되는 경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 이야기를 들으면 사실 좀 어이가 없으실 수 있는데요. 내가 실비보험을 가입한 이유가 아프고 다쳤을 때 보험금을 받기 위해 가입한 것이며, 보험금을 받기 위해서는 보험금 청구를 해야 하는데 그런 청구를 하면 손해볼 수 있다? 이건 조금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보험금 청구가 왜 문제가 되고 언제 어떻게 해야 문제가 없고 손해를 안 보고 청구가 가능한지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실비보험을 청구하기 위해서는 진료비 영수증과 진료비 세부내역서가 필요합니다. 이 서류들은 전부 공짜로 서류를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만약 통원이 아니라 입원을 하셨다면 입퇴원 확인서, 수술을 하셨다면 수술 확인서가 필요하며, 청구액이 고액이거나 확인이 필요한 경우라면 진단서를 요청하기도 합니다.
근데 진단서는 발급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저는 언제나 발급 비용이 무료인 환자 보관용 처방전을 받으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실비보험은 가입 시기에 따라 불리는 명칭과 자기부담금이 달라지는데요. 이천구 년 칠월 삼십일일까지 가입한 실비는 일 세대 실비라고 불리며 해당 실비는 통원 시 자기부담금이 오천 원 또는 일만 원 공제 후 전액을 보상해주고 입원 시에는 본인 부담금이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천구 년 팔월 일일부터 이천십칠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가입한 실비는 이 세대 실비보험이라 부르며 자기부담금은 선택형 기준 급여 비급여 십 퍼센트 공제 또는 급여 십 퍼센트, 비급여 이십 퍼센트 공제 이후 보상해주는 실비로 판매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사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일까지 판매한 삼 세대 실비보험은 선택형 기준 자기부담금은 급여는 십 퍼센트, 비급여는 이십 퍼센트였으며 이때부터 삼 대 비급여 특약인 엠알아이, 도수치료, 비급여 주사가 따로 분리되어 있으며 해당 항목은 자기부담금이 삼십 퍼센트 공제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현재까지 판매하는 실비보험은 사 세대 실비보험으로 불리며 자기부담금은 급여는 이십 퍼센트, 비급여 삼십 퍼센트 공제 이후 보상이 됩니다. 이렇게 대부분의 병원비를 보상해주는 좋은 실비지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보험금 청구는 바로 하면 안 된다는 말이 나온 이유가 무엇일까요? 가장 큰 이유를 말씀드리자면은 실비보험뿐만 아니라 진단금, 뭐 수술비, 입원비 이러한 모든 보험들이 보험금 청구 시에는 보험금 청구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어플이나 모바일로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 보험금 청구서에는 우리의 이름뿐만 아니라 주민번호, 주소, 직업 등등 이러한 개인정보들을 전부 작성하게 되는데요. 내가 다녀온 의료기록은 개인정보다 보니까 보험회사에서 마음대로 열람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보험금 청구 이력은 아이씨피에스라는 보험 신용정보 종합 시스템에 남게 됩니다. 이건 단순하게 내가 가입한 A 보험회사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A사든 B사든 손해보험사든 생명보험사든 간에 이 청구 이력을 모두 조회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쉽게 말하자면 내가 신규 보험을 가입하려고 할 때 내 청구 이력을 모든 보험회사가 전부 열람할 수 있기 때문에 신규 보험회사에서는 이러한 부분들을 보고 굉장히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보험을 가입할 때 의무적으로 보험회사에 알려야 할 알릴 의무 고지사항이 있습니다. 이 고지사항에는 크게 다섯 가지 질문사항이 있는데요. 삼 개월 이내에 질병 확정 진단이나 질병 의심소견으로 치료 입원, 수술 투약 이력들을 물어보고요.
삼 개월 이내에 마약, 혈압 강하제, 신경안정제, 수면제, 각성제, 진통제 복용 사실, 그 다음에 일 년 이내에 진찰 또는 검사로 통해서 추가 검사나 재검사 여부, 오 년 이내에 입원 수술, 계속하여 칠 일 이상 통원, 계속하여 삼십 일 이상치 투약, 오 년 이내에 십일 대 질병으로 진찰 또는 검사 이력, 크게 이렇게 다섯 가지를 물어보게 됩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숨김없이 반드시 보험회사에 알려야 할 고지사항입니다. 이 알릴 의무를 제대로 안 알리고 고지사항을 위반하셨다면 보험금 지급이 거절되거나 심각한 경우에는 강제 해제까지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에서 발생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이 년 전에 이상소견으로 추가 검사를 받았고 구 개월 전쯤에 약 일주일치를 처방받았다고 해보겠습니다. 이러한 경우라면 일 년 이내에 추가 검사 재검사에도 해당이 안 되고 삼 개월 이내에 진단 시에도 해당이 안 되며 오 년 이내에 뭐 입원 수술, 뭐 물론 약도 삼십 일 이상치 안 되다 보니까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막상 심사를 올려보면 가입이 거절된다는 심사 의견이 날라오게 됩니다. 알릴 의무에는 해당이 안 되지만 보험금 청구 이력이 조회되다 보니 병원에 다녀왔던 사실들을 확인이 돼요. 이 년 전에 어떠한 질병으로 어떠한 검사를 받았으며 검사 결과와 현재 상태를 묻고 구 개월 전쯤에 어떠한 질병으로 약을 처방받았는지, 현재 상태는 어떤지 해당 병력들에 대한 자세한 정보 요구를 하게 됩니다. 저희가 일을 하면 사실 이것 때문에 너무 골치가 아픈데요. 고객님들께서는 병력 해당 사항이 없다고 하지만 심사를 넣어보면 그동안의 보험금 청구 이력 때문에 가입이 미뤄지거나 제한되거나 거절되는 경우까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험금 청구를 바로 하면 안 된다는 이유가 고지사항에 해당되는 게 없는데도 가입에 제한이 되는 안타까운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 중에서 뭐 도수치료나 비급여 주사료 같은 뭐 수액치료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보험사 심사에서도 정말 까다롭게 보기 때문에 보험 가입 계획이 있으시다면 청구를 미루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대체 언제까지 미뤄야 할까요? 우리가 보험금 청구를 할 수 있는 기간은 지급 사유가 발생한 이후로 삼 년 이내에만 청구를 하시면 됩니다. 병원에 마지막 내원하실 때 서류만 미리 발급을 받아 놓으시고 일 년 전이던 이 년 전이던 보험금 청구건을 한 번에 모아서 하시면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보험금 청구하실 때에는 좀 더 전략적으로 하셔야 합니다. 아까 설명드렸던 알릴 의무 사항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만약 내가 병원에서 입원이나 수술을 받게 된다면 사 번에 해당이 되겠죠. 그렇다면 이러한 경우에는 청구를 안 해도 어차피 고지사항이 되기 때문에 치료 후에 바로 청구를 하셔도 무방합니다. 또 병원에서 혈압이 높아 고혈압 진단을 받고 약을 처방받았다면 이것 또한 오 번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치료 후에 바로 청구를 하셔서 보험금을 받으시면 됩니다. 근데 일 번 삼 개월 이내의 의료행위, 이 번 삼 개월 이내의 약물 복용, 삼 번 일 년 이내의 추가검사 재검사는 정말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이 개월 전에 병원에 다녀와서 알릴 의무에 해당이 되더라도 고지사항에 벗어날 때까지 한 달만 기다리신다면은 알릴 의무에 아무 문제 없이 가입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자주 병원에 내원하는 뭐 두통이나 방광염, 가슴 통증 같은 경우에는 단순 질병이라 하더라도 보험회사에서 굉장히 까다롭게 보는 질병이다 보니 고지사항에 최대한 벗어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보험금 청구 기간이 몇 년이라고 말씀드렸나요? 삼 년이라고 말씀드렸죠. 보험을 무사히 가입하신 뒤에는 그동안 모아놨던 보험금 청구건들을 한 번에 청구를 하시면 되고, 알릴 의무를 성실하게 지켰으니 나중에 보험금을 지급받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물론 이외에 내가 지금 현재 보험 상태가 완벽해서 더 이상 추가적으로 보험 가입을 할 계획이 없다면 언제든지 상관없이 마음껏 보험금 청구를 하셔도 됩니다. 여기까지가 보험금 청구 과정 속에서 문제가 될 수 있는 첫 번째였습니다. 다음으로는 보험금 청구 시 보험회사의 요청으로 인해 서류에 서명을 함부로 했다가 큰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실비보험, 뭐 암보험, 수술비 보험 등 보험을 청구하였을 때 보험회사에서 갑자기 조사가 나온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땐 누구나 당황을 하기 마련이죠. 뭐 저 또한도 마찬가지고요. 누구든지 조사를 받을 수도 있고 조사를 받을 시에는 조사 담당자와 충분히 협조를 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조사가 나왔을 때 협조를 하더라도 함부로 서명을 하면 안 되는 서류들이 있는데요. 나는 현재 보험이 관심 없고 추후에도 보험을 가입할 필요성을 못 느끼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지금 내용이 상관이 없지만 내가 보험을 하나라도 가입하고 있다면 언제든지 이런 사항이 발생할 수 있으니 꼭 이 내용은 머릿속에 숙지를 해두셔야 합니다. 먼저 보험금을 청구하였을 때 조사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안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내가 무슨 실수라도 한 건지 아니면 내가 뭐 잘못한 게 있는지 걱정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어떤 상황일 때 조사가 나올 수 있는지 조금 자세하게 알아보면은 첫 번째, 보험사의 요청 서류를 거부했을 때 조사가 나올 수 있습니다. 보험회사에서 보험금 지급을 하기 위해 꼭 필요한 서류들이 있습니다. 어떠한 질병을 진단받았는지, 어떠한 치료를 하였는지, 현재 상태가 어떤지, 비용이 얼마나 나왔는지 서류들을 요청하게 되는데 정당한 사유 없이 보험금 지급에 필요한 서류를 거부하는 경우 조사가 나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첫 번째 내용과 이어지는 내용인데요. 근거 자료나 서류가 미흡해서 사실 여부가 불투명한 경우에는 조사가 나올 수 있습니다. 환자가 이야기한 내용과 검사 결과가 뭐 조금 내용이 뭐 불일치한다던가 사실 여부가 의심되어 정확하게 확인이 어려운 경우라면 조사를 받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단순하게 피곤해서 기력이 없어서 병원에 가서 약을 처방받았는데 이게 단순한 약이 아니라 뭐 고지혈증, 고혈압 약이라고 한다면 제가 보험회사라도 이러한 경우라면은 무조건 조사 나가볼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보험금 청구 금액이 과도하게 높거나 비합리적으로 책정이 된 경우라면 조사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를 들어 감기로 병원에 갔는데 뭐 청구 금액이 뭐 이십오만 원이 나왔다던가, 아니면은 뭐 배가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뭐 수액 금액이 뭐 십오만 원이 나왔다던가, 이런 경우라면 마찬가지로 조사자가 나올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과잉 의료행위가 의심되거나 이런 의료행위가 많이 적발되는 의료기관에서 치료를 받고 보험금을 청구한 경우라면 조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고의던 실수던 고지 의무의 위반이 의심되거나 확인이 되거나 가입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질병으로 고액건의 청구가 진행된 경우라면 조사를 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게 된다는 것이죠. 조사는 보험금 청구 이후 조사자가 배정되었다 이런 연락을 받게 되었다면 조사 담당자가 개별적으로 연락이 와 약속을 잡고 만나게 되는 것인데요. 그리고 대면 자리에서 이런 자료 서류들을 보여주면서 보험금 지급에 필요한 사항이니 서명을 해달라고 요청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이 서류들 중에서 꼭 작성을 해줘야 하는 서류가 있는 반면 서명을 안 해도 되는 서류들이 있는데요. 제가 하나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서명을 안 되는 서류, 의료자문 동의서입니다. 이 서류가 사실 가장 헷갈려 문의가 많은 서류 중 하나인데요. 보통 이 서류를 작성할 때 이야기를 들어본다면은 조사 담당자가 굉장히 상냥하게, 뭐 젠틀하게 동의서에 서명을 요청하는 경우들이 많다고 합니다. 너무 친절하고 보험금 청구에 필요한 과정이라고 이야기를 하니 별 의심 없이 서류에 서명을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의료자문 동의서는 내가 다녀왔던 병원의 의사가 아닌 다른 의료기관에 소속된 의사에게 의학적 소견을 받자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의료기관들은 대부분 보험회사와 연계가 되어 있거나 아무래도 보험회사에 유리한 소견을 해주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아무래도 내가 보험금을 지급받는 과정 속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겠죠. 그렇다고 무작정 의료자문을 거부해서는 안 됩니다. 그 이유는 보험회사도 보험사고의 조사를 위해 자문 등의 조사 과정을 할 권리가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러한 경우에는 어떻게 합의를 해야 할까요? 먼저 조사 담당자에게 내가 의료자문을 왜 받아야 하는지 이유를 정확하게 물어보고, 이 이유를 듣고 내가 합당한 것 같다, 합리적이다 생각이 든다고 하면은 진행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아니면 나의 상태를 제일 잘 아는 내 담당 의사에게 추가 소견을 받아 필요한 내용을 조금 제출하겠다, 합의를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하지만 그게 안 되고 보험회사 측에서도 무조건 다른 의사의 소견이 필요하다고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게 된다고 하면은 여기에 맞는 또 다른 대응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동시 감정 제도를 요구하는 것인데요. 내가 다녀왔던 병원은 나에게 유리할 테고 보험사에서 이야기하는 병원은 보험사에 유리하게 될 수 있으니 나도 보험회사도 아닌 제삼의 상급병원에서 본인과 보험회사가 함께 감정을 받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제도는 보험회사에 요청을 할 수 있고요. 이 경우 모든 비용은 보험회사에서 전액 부담하니 금전적인 부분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동시 감정제도를 이용해서 보험회사와 연계된 병원이 아닌 중립적인 제삼의 병원에서 자문을 받게 된다면 아무래도 한쪽에 치우친 결과가 아닌 정확하게 감정을 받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부분 꼭 기억하시고 보험조사 시 함부로 서명을 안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서명을 안 해도 되는 서류 두 번째는 면책 동의서인데요. 이 서류에 서명을 하게 된다면 어떠한 사항이 생기게 될까요? 이 서류를 작성하는 순간 향후 발생하는 어떠한 문제에 대해서도 이의를 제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추가로 발생할 수 있는 청구건에 대해서도 청구할 수 없는 불상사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이죠. 내가 보험금을 받기 위해서 보험을 가입했는데 이 서류에 서명을 하게 되는 순간 보험금을 지급 못 받는다고 하면은 과연 보험으로서 가치가 있을까요? 내가 보험금을 청구하게 될 사항들을 미리 사전에 막아버리는 것이니 이 면책동의서에는 절대로 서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서류는 부재소 합의서입니다. 이 서류도 앞에 면책동의서와 비슷한 서류인데요. 여러분들이 이 서류에 서명을 하게 되는 순간 향후 이 청구건에 대해 불이익이나 문제점이 발견됐다 하더라도 제소나 이 건이 소송을 진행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면책동의서와 비슷한 개념이며 보험금 청구에 대해 나에게 일방적으로 불리하게 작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서류 또한 서명을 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건강보험공단 자료를 요청한 경우가 있는데요. 조사 담당자들이 보험금을 빨리 지급받기 위해 요청하는 서류라고 하면서 요구를 하지만 이 서류에 서명을 하게 되는 순간 보험회사에서는 여러분들이 지난 몇 년간 청구를 진행한 것뿐만 아니라 단순 병원에 다녀온 내용부터 어디에서 어떠한 약까지 처방을 받았는지 모두 알게 됩니다. 물론 고의적으로 알릴 의무를 제대로 알리지 않으셨다면 문제가 될 수 있지만 그게 아닌데 요청을 받아 서류에 서명을 하게 된다면 내 보험금 청구에 불리한 치료 이력이 나오거나 혹은 청구와는 별개인 다른 골치 아픈 사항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마지막 다섯 번째, 공단 자료와 비슷한 국세청 연말정산 자료입니다. 여러분들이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다면 결제를 카드 혹은 현금으로 결제를 하실 테고 이러한 내용들은 국세청 연말정산 자료에 포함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확인하고자 요청을 하는 겁니다. 만약 알려준다면 해당 내용을 기점으로 그 이전에 병원, 병원 다녀오신 이력들을 전부 조사한다던가 모든 의료 기록들을 살펴보게 된다는 것이죠. 이런 서류들은 필수로 서명을 해야 하는 서류들이 아니다 보니까 동의를 하시거나 서명을 안 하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보험금을 청구하고 조사 담당자가 배정이 되었을 때 서명을 해주지 말아야 하는, 혹은 서명을 해주더라도 나를 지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모든 서류에 서명을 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나 의무기록 열람 동의서, 위임장 같은 경우에는 보험회사에서도 확인을 해볼 권리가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필수적으로 동의를 하셔야 합니다. 다만 의무기록 열람 동의서를 서명하실 때에는 꼭 병원명과 유효기간 날짜가 명시해서 작성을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만약 병원명이나 구체적인 날짜가 기재가 안 되었다면 병원 이름만 바꿔가지고 다른 병원들을 다 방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본다면, 가장 먼저 실비보험 청구가 치료 직후에 진행을 한다면 청구 이력 때문에 추후 보험 가입에 손해를 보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 보험 가입 계획이 있다면 기다렸다가 청구를 하는 것을 말씀드렸고요. 다음으로 보험회사에서 보험금 청구 이후 조사가 나온다고 연락을 받게 된다면 꼭 서명을 해야 할 서류와 서명을 하지 않아도 되는 서류, 양쪽 의견이 안 맞는다고 하면은 중재할 수 있는 팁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살면서 보험을 하나라도 가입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언젠간 해당이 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보험을 가입하신 가족분들이나 친구, 동료분들이 있다면 해당 영상은 꼭 공유하셔서 널리 널리 오늘 내용을 알고 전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권대웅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